오늘은 우리가 무슨 공부를 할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다 말이죠. 자기가 마음 먹은 것이 다 이루어지길 바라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요즘 또 시험 때니까 우리 아들이 다 딸들이 다 좋은 시험 성적으로 좋은 대학에 합격했으면 좋겠다는 발언들, 그런 마음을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것뿐이 아니라 우리 남편이 꼭 승진했으면 좋겠다. 또 우리 남편이 뭐 사업을 잘했으면 좋겠다. 뭐 또 몸이 나쁘신 분들은 건강했으면 좋겠다. 다 발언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 소원을 발언하는 바, 원하는 바를 이루시기도 하고 소원정신 실험만 아니라 소원하는 바를 다 이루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또 그렇지 못해가지고 자기가 나름대로 열심히 기도를 했거든요. 그런데 소원하는 바가 잘 달성이 안 됐어요. 그럼 뭐예요? 아유, 그 부처님 영험 없다 그러는 거예요. 그 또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했는데 안 됐다 보면 또 어떤 분 계신고 하면 실제로 그런 분이 계세요. 자기는 성당에 다니고 교회 다녔는데 열심히 기도해야 하는데 절로 왔다고 이런 분도 계시고, 절에 또 열심히 하다 안 되니까 뭘 어디로 가요? 교회로 가기도 하고 말이죠. 오야 마음이니까 할 수가 없어요. 다 어리석은 짓이죠. 왜냐하면 오늘 원리를 분명히 말씀드리니까 잘 들으셔야 된다. 여러분들이나 저나 마음 가운데 부처님 계신 건 분명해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여러분이 이미 마음 가운데 소원하는 바는요, 이미 마음 가운데는 다 이루어졌잖아요. 내가 지금 부산에 가고 싶으면 어때요? 금방 부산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비행기만 타면 갈 수 있지 뭐. 마음만 먹으면. 내가 지금 뭐지요? 미국에 가고 싶으면 미국에 비행기 타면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마음의 세계에서는 이미 다 이루어져 있다고요. 근데 마음의 나라는 어떤 나라라고 했어요? 마음의 나라는 자유자재의 나라예요. 자재. 84,000가지 자재. 자유자재로운 나라라고. 마음 먹은 대로 다 되는 나라. 그러니까 일체유심조라고 그러잖아요. 마음 먹은 대로 다 되는 나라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있는 여기 자리는 개포동 구룡산 밑에 능인선원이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마음 먹은 것과 현실과의 괴리감이 있거든요. 괴리감. 거리가 있어요. 그런데 왜 부처님께서 그랬잖아요. 너희들은 항상 급하면 그렇게 우물을 파느냐. 평상시에 우물을 파놓으면, 우물이라는 게요, 한 삽 두 삽 퍼서 파지는 거예요. 백삽, 천삽, 만삽 계속 파다 보면 수맥이 어디로 언제 터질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잘 모르시잖아요. 천삽, 만삽 푸다 보면 어느 날 탁 터져가지고 우물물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노력을 한 삽, 두 삽 퍼나가야 돼요. 한 삽, 두 삽씩.
한 걸음 두 걸음씩 걸어가야지 걷는 자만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거든요. 불교는 비약이 없어요. 불교는 비약이 없습니다. 인과기 때문에 뿌린 대로 뭐라 거두고 노력한 대로 거두는 것이기 때문에 이 우주 만상, 그러니까 과학과 매치가 되는 거예요. 누가 무슨 낚싯줄을 던져서 탁 해가지고 무슨 구원해주고 이런 거 아니에요. 구원을 한다 하더라도 누가 타인들이 구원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구원하는 거죠. 하늘은 뭐라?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자, 부처님 나라는 마음 먹은 대로 마음된 나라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어때요? 마음 먹은 대로 마음대로 된 나라, 부처님 나라 잠깐만 가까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부처님 말씀을 잘 듣고 부처님께 시키신 대로 살고 부처님 뜻대로 자꾸만 살면 자꾸만 부처님 나라에 가게 되면요, 그만큼 부처님과 나 사이의 괴리감과 거리감이 녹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빨리빨리 속히속히 되는 거죠. 정말 그래요. 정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스님들도 마찬가지라 무슨 뭐 불사란다 뭐란다 하면요, 기도를 열심히 합니다. 제 아는 스님 하나는요, 저 산에서 기도를 했어요. 참 희한한데 우리가 듣고 보면 참 희한해요. 우리 중들이지만 다 이해를 하죠. 자기가 깊은 산에 들어가서 정말로 열심히 기도했대요. 내가 나가서 이제 세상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거룩한 신법음을 펼치는데 내가 열심히 포교를 하겠다. 그래서 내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많은 사람에게 부처님 말씀을 전하겠다. 이렇게 이제 기도를 붙이고 천일 기도를 열심히 했어요. 3년 동안 열심히. 그래서 참 희한한 게, 그래서 이제 기도를 다 붙이고 내려와서 이제 기차를 타고 서울로 오는데요. 이렇게 딱 앉아서 창가를 바라보고 있는데, 아, 여기 스님 여기 앉아도 되겠습니까? 이러더래. 누가 앉으시라고. 그래서 이제 같이 옆에 앉아서 이 얘기 저 얘기 하게 됐대요. 그런데 뭐냐면, 아유 스님 어디 가세요? 뭐 얘기했어요. 뭐 이제 하다가 자기도 불자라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이제 아유 스님 어디 계셨냐고 해서, 아, 난 산에서 이렇게 이런 원력을 머금고 열심히 기도했다고. 그랬더니 말이죠, 참 묘한 게, 아, 스님 만약에 그러시다면 저도 예전에 절을 하나 지어서 정말 부처님 일을 열심히 하고 싶은 뜻이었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땅이 하나 있는데 거기다 스님이 원하신다면 절을 하나 지어드리겠다고 이러더래요. 그 의정부야, 의정부. 참 희한해요. 기도를 하고 내려왔는데 바로 옆자리에 누가 앉았어? 그 사람이 <laughs> 아는 난데없는 사람이 앉아가지고, 그 지금 의정부에 절 지어서 거기서 절하고 있어요.
이 세상 만사가요 참 희한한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도 못하고 생각도 못하고 불가설, 불가설전 불가설. 부처님 나라는요, 내 마음 가운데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이 마음의 나라는 이루어져 있어요. 그죠? 이미 이루어져 있어, 안 이루어져 있어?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다만 뭐라? 내 마음의 나라하고 현실의 나라, 부처님 나라와 현실의 나라, 실상의 세계와 현실의 세계는 이게 뭔가 아니 차원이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차원의 전이 끊임없이 부처님 나라로 가까이 가면 여러분들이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은 어렵지 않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평상시에 제대로 부처님 말씀도 공부하지 아니하고 연마도 하지 아니하고 공덕도 안 지고 복덕도 안 지고 매양 죄와 업장만 쌓으니까 장벽이 두터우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이 쉽게 되질 않는 거예요. 그 전부 다 자기 탓이에요. 끊임없이 내가 기도하고 참회하고 수지자신 죄장이 유여산해야 수이참사처럼 가해소지하며 부처님 말씀대로 매일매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기도를 열심히 하셨고 또 우리가 부처님 법문을 공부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중요한 거다. 왜냐하면 참 안타까운 거예요. 몸과 마음을 다해서 이 시간 기도했잖아요. 그럼 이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 고귀한 시간이죠. 그러면 이 시간은 시너지효과, 정말 만약에 이 시간에요 바깥에 나가서 딴짓을 했어 봐요. 그럼 죄와 업장을 쌓으면서 뭐라? 인생 낭비고 죄도 쌓고 업도 쌓고 공덕도 감하는 거예요. 근데 법당에 와서 기도하시니까 동일한 시간이야. 기도하시고 공양을 올리시고 법문을 들으시니까 이건 동일한 시간에 몇 가지 공덕이 쌓이는지 모르. 참회도 열심히 하고, 우리가 스스로 하는 참회도 있지만 부처님 말씀을 들으면 이참사참이라고 그러거든. 내가 절하고 몸과 마음을 다해서 뭔가 하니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그럼 이제 사참, 부처님 말씀을 아 그렇구나 또 맞아 맞아 이렇게 마음으로 또 뉘우치는 참회가 있다고요. 그럼 마음으로 뉘우치는 참회가 또 있다니. 이참과 사참이 있으니까 한 자리에 앉아서 공덕을 뭐라? 보따리로 쌓는 건데, 아 이놈의 뭔고 하면 바깥 세상에 나가가지고 쓸데없는 짓을 하면 공덕은커녕 악덕, 공덕을 감하는 짓을 겹겹이로 보따리로 죄와 업장을 쌓는다니까. 왜 욕망이 유해한 거 하면 내가 뭔가 욕심, 그러니까 여러분이 왜 문제가 되는 거 아니? 아까도 말씀드렸죠?
정말로 타당한 우리 아들이 대학교 입학시험 간다 뭐한다. 마음의 나라는요. 마음의 나라는 자유자재한 나라라고 그랬죠? 그 마음의 나라에 뭔가 욕심은 커가지고 한도 끝도 없는 그림을 그리는 거야. 근데 그게 그렇게 이루어지려면 뭐죠? 아, 이게 공덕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공덕이. 지혜가 돼야 되고. 여러분 지금 이렇게 앉아 계시지만 만약에 저 천당에 저 좋은 나라에 데려놔도 못 살아요. 아라한 정도만 돼도 아라한 복덕정경이 말씀드렸죠? 아라한 정도만 돼도 삼천대천세계 떨어진 빗방울 숫자를 한눈에 계산해버린데 그렇게 머리가 좋아야 돼. 그렇게 정말로 이게 뛰어나야 한다니까. 지혜와 복덕이 부족해야 돼. 아무리 돈을 많이 물려받았어도 머리가 뽕꾸라면 어때요? 다 날려버리는 거잖아요. 그 재벌들이 다 아들, 딸들 뭐 공부시키고 외국에 유학시키고 하는 이유가 뭐라? 자기 재산을 잘 관리하게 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정말로 부처님의 진짜 중요한 거다. 왜 부처님께서 84,000 대장경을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부처님 나라는 무한한 세계거든. 무한한 세계를 다스리려면 공부를 해야 돼. 아시겠습니까? 이 부처님 나라 시민이 되고 부처님 나라의 주민이 되려면 공부를 해야 된다니까. 그래 안 그래요? 이 부처님 나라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보내줘도 못 살아. 태양광선이 옛날에 지금도 햇빛을 보려면 어때요? 뭐 옛날 지금 뭐죠? 뭐 이렇게 그을려가지고 이렇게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뭐라 촛불 같은데 그을려가지고 해를 봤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눈이 부셔서 못 봐요. 그 찬연한 광명, 무량광 무량수인데 이런 눈 가지고 게임이 안 돼요. 부처님 나라의 광명은 갈 수 없어. 눈이 타버려. 안 돼. 지혜가 모자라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 부처님께서 계속 84,000 대장경을 말씀하셨는가? 어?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래요 요즘에. 요즘에 무슨 뭐 CEO라고 CEO. 어? 돈이 아무리 많으면 뭐래요? 잘 관리 능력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자주 말씀잖아요. 레스터 서로우 같은 사람들은 말이야. 계량 경제학의 대가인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강연하다 보니까 뭐라고 했다는 거예요? 너무 놀랐다. 자기 경제학은 돈을 다루는 학문 아닙니까? 경제를 다루는 학문인데 아이 이놈의 CEO들과 재벌들이 하나같이 성공의 원인을 luckiness 있어요. 운으로 돌려. 운. 아, 나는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 아, 자기는 너무 놀랐다는 거예요. 운이라는 게 뭐예요? 부처님께서 뭐라? 행운은 뭐라? 정진의 부산물이거든.
아무 따나 돈을 버는 게 아니세요. 어? 부처님 나라. 그 여러분이 당장에 미국 가서 살려면요, 미국 법을 알아야 돼. 미국 시민권자가 되려면 미국 역사도 공부해야 되고, 이런 시민권 시험이 어려워졌대요. 영어도 해야 되고. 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저 동남아 이런 데서 한국에 와가지고 우리 한국 시민권 딸려 못해요. 한국말 하고 막 시험 쳐요. 걔네들 거기 학원이 뭐 그냥 대단히 문전성시라잖아요. 하늘나라 부처님 나라의 시민권 딸라고 그래봐요. 공부를 얼마나 해야 되겠는가. 복덕은 또 얼마나 수승해야 되겠어요. 공덕을 자꾸만 쌓아야 돼요. 부처님 말씀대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먹은 이미 마음에 돼 있는데 이게 기도를 했는데 기도를 좀 했는데 그거 가지고 안 돼. 그러니까 부처님 탓할 게 아니고 스님 탓할 게 아니고 자기 노력 부족을 탓해야지. 당장 말이죠. 예경공덕 다 나오잖아요. 불사공덕, 십종공덕, 십종공덕, 부처님께서 십선행의 공덕이라거나 다 나오잖아요. 복덕 구족해야 되고 복 없음을 두려워하라. 복이 없으면요 사람들이 그래요. 아, 가난이 무슨 죄냐고 그래요. 그 사람은 뭘 몰라도 한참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니, 부처님께서 복을 많이 지라고 했는데 자기가 복을 안 졌으니 가난하니까 그 죄지. <clears throat> 왜냐? 가난이 왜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돈이 없으면 빵을 훔쳐야 돼요. <clears throat> 아이들 학교를 보내고 싶은데 못 보내거든요. 어떻게 돼요? 회사 돈에 손을 대야 된다니까. 공금에 손을 댄다. 범죄. 전 그런 분 진짜 봤어요. 공무원 하시는데 애가 정말 막 <clears throat> 아버지한테 달겨드는 거예요. 다른 애들은 말이야 다 그냥 쪽집게 선생 같은 과외 공부하는데 나 돈 듣고 막 이러니까 말이지. 과외 공부도 못하고 말이었는데 이 대학교 가겠냐고 막 아버지한테 막 달려드는 거예요. 아버지가 피눈물을 흘리죠. 박봉에. 아, 그래가지고 그 후에 그 거사님이요 감옥 갔어요. 공금에 손을 대고 해가지고. 정말로 안타까운 거예요. 가난은요 범죄로 직결될 수 있는 가능성의 세계거든요. 그 부처님께서 항상 그랬어요. <clears throat> 너들은 공덕을 짓지 못해 복이 없음을 두려워하라 이랬거든. 무슨 까닭인가? 그것은 고통의 근본이기 때문에 얘기했다니까요. 경에 말씀하셨어요. 비구들아, 나는 옛적에 일곱 겁 동안 자비심 끊임없이 공덕을 베풀었고 다시 일곱 겁을 이 세상 여자한테 하늘나라에 갔다는 거예요. 지혜와 복덕을 닦아야 가요. 아무나 가는 게 아니야. 우리가 사는 사회도 뭐 상류사회, 중류사회, 하류사회 이러잖아요. 그러잖아요 다.
정말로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게 정말로 복이 없으면 말이에요. 복이 없으면 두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뭔가 하니 복이 없으면 항상 또 어때? 가난하게 살면 매일 짓밟히고 살잖아요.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거든요. 공부를 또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아무리 또 설령에서 아무리 돈이 많다고 칩시다. 그걸 운용하는 방법을 모르면 안 돼요. 그래서 부처님 말씀에 정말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는 건 그러니까 공덕을 많이 쌓아야 돼. 발심공덕 우리가 다 했잖아요. 예경공덕 무슨 뭐 불사공덕. 불사 올리는 것도 정말 말이죠. 제가 가끔 얘기하지만 말이죠. 실제로 그래요. 생각을 가만히 해보세요. 어떤 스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대. 아, 스님, 제가 법고대통을 저 지방에서 잘 보고 있습니다. 근데 참 불사가 안 되는데 스님 불사 공덕에 대해서 스님 법고대통 우리 지역에서도 많이 본대요. 불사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 제가 참 고맙겠다고. 아니, 이건 전후엔 절들에 다 마찬가지 해놓은 거예요. 왜냐? 중요한 건요, 이 세상에 많고 많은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마음이 으뜸이거든. 마음은 모든 일의 으뜸이로다. 마음이 으뜸이거든. 마음은 주인의 모든 일을 시키나니 마음 가운데 착한 일을 생각하면 그 말과 생각과 행동도 또한 뭐라? 그러하리라. 흡사 수레를 따르는 바퀴 자국 같이. 마음은 모든 일의 으뜸이로다. 마음은 주인의 모든 일을 시키나니 마음 가운데 악한 일을 생각하면 그 말과 생각과 행동도 또한 그러하리라. 흡사 수레를 따르는 바퀴 자국 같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다른 곳들은 뭐 공장에서 뭐 생산하는 다 하지만 여기는 뭐라? 마음밭을 갈아주는 곳이거든. 전미기의 어리석음을 깨뜨리고 아까 말씀했죠? 여긴 부처님 나라의 시민을 만드는 곳이야. 지혜와 복덕, 전미계의 이고등락, 어리석음을 깨뜨리고 깨달음의 세계, 지혜의 세계를 열어주는 도량이고, 이고등락, 고통을 여의게 하고 부처님 나라로 인도하는 그런 도량이라고. 이 전미계의 이고등락이 정말 모든 중생의 필수적인 의무라니까요. 여러분 이 땅에 왜 오셨냐? 공부하러 오신 거예요. 무슨 공부? 인생은 교과서거든요. 인과의 도리가 펼쳐진 교과서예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이 뭘 <clears throat> 잘못하고 그러면 뭐라 그래요? 에휴, 저다 까불까불하다 혼나는 베비요. 항상 베비요 베비요 그래. 저 거짓말하다 혼나는 베비요. 우리 선조들은 다 베비란, 베비 뭐야? 법이란 말이에요. 법. 저 친구는 참 열심히 사니까 저런 사람 잘 되는 베비요.
우리 선조들은 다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 여기도 뭔고 아니, 여기도 뭔고 아니, 여기도 뭐냐, 부처님 나라에 다 연결된 곳이 왜인데 여기서 훌륭한 사람은 발탁해서 부처님 나라로 뭔고 아니? 아, 가시. 그 여기서부터 자성 밑에 자성불찰이야. 여기서부터 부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야지 부처님 나라의 시민으로 발탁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기도를 열심히 하고 지혜와 복덕을 닦으면 소원하는 바가 잘 이루어지고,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 또 뭔가 많은 사람에게 공덕을 진 사람이고 지혜를 몰아 펼친 사람이고, 그런 사람은 다 부처님께서 알아서. 그러니까 평상시에 돼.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진짜로 이 불사공덕이라는 건 뭐냐, 다른 게 아니라 경전에 나오잖아요. 승방이라거나 산림전원을 세고 불법을 받들며 모든 수행자들이 수도할 곳을 만들어 놓은 공덕이 무량하다. 필히 보시할 일이 7가지가 있으니 그들은 승방, 절들을 지어서 법도량을 건립해 불법을 호재하는 것이 으뜸이요. 둘째는 과수목을 심어 휴식처를 제공하는 것이 그 다음이요. 셋째는 병원을 세워 환자를 구하는 것이요. 넷째는 이 월천공덕이죠. 교량을 가설하거나 선박을 만들어 사람을 쉽게 건너 월천공덕이야. 쉽게 건너게 하는 공덕이요. 다섯째는 목마른 이의 갈증을 면하라고 하는 급수공덕이요. 여섯째는 숙박설을 만들어 나그네가 안정을 취하게 하는 공덕이요. 일곱째는 공동설을 많이 만들어 위생청결을 도모하는 것이 으뜸이다. 그들 중 으뜸은 호법도량을 세워 절을 세워 중생들의 무량의 복을 일군 일이니 그들의 공덕은 무량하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이 여러분들이 공덕 중에 여러 가지 공덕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 스스로도 마찬가지. 지혜를 닦고 부처님 말씀 공부하고 복덕을 닦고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부처님 나라에 점점 점점 한 걸음 두 걸음 부처님과 가까이 가면 거리감이 점점 가까워지겠지? 거리감이 없어지겠지? 그럼 여러분이 소원하는 바도 쉽게 쉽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뭐라 순간적으로 날린 사람이 한둘이 아니야. 아버지가 많은 돈을 물려주셨는데 공부가 안 돼가지고 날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인연이라는 게 자기가 갈고 땅대로 전개되는 거라고요. 아시겠죠?